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사진에 보이는 꽃이 혹시 무슨 꽃인가 아시는 분? 이거는 저희 집 베란다에 요즘 예쁘게 피고 있는 덴마크 무궁화예요. 이 덴마크 무궁화는 저희 집에 온 지 한 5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아마 더 됐을 것 같기도 한데, 이 덴마크 무궁화 꽃은 한 두 달 정도? 아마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이에 피었다 지고 피었다 지고 하더라고요. 자, 이번에 저희 집에 제일 먼저 핀 덴마크 무궁화예요. 너무 예쁘게 피었죠. 그래서 나비도, 어머, 나비가 이렇게 예쁜 나비는 어디서 날라왔을까요? 너무 예쁘죠? 네, 이 덴마크 무궁화, 얘는 또 이렇게 하늘을 보고 예쁘게 피었네요. 네, 큰 아이예요. 제일 첫 번째 피었고요. 얘는 두 번째로 피었어요. 두 번째로 피었는데 얘가 자꾸 저를 유혹을 해요. 또 소파, 저희 집 소파를, 제가 소파에 앉아 있으면 얘랑 마주보게 돼요. 그래서 계속 쳐다보는데 계속 나를 보고 활짝 웃고 있는데 제가 카메라에 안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예뻐서 봐달라고 자꾸 손짓을 하는데 안 봐주면 꽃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. 그래서 제가 예쁘게 담아서 여러분들 같이 보려고 담아봤습니다. 오른쪽 사진에 자꾸 나오는 거는 그 전에 피었던 꽃들이에요. 너무 예뻐서 제가 사진에 담아놨다가 옆에 사진을 넣어봤어요. 너무 예뻐요. 실제로 보면은 더 예뻐요. 사진에 담아도 예쁜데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예뻐요. 그런데 이 덴마크 무궁화는 저희 나무가 크지는 않아요. 크지는 않는데 꽃이 크면은 꽃이 많이 필 텐데 크지 않아서 많이는 안 피지만 한 번 피면은 한 6송이, 7송이 피는 것 같아요. 얘는 지금 사진에 나오는 거는 개발 선인장이라고 해요. 얘도 너무 예쁘게 피었죠. 너무 예뻐요. 색깔이 너무 예쁘고 너무 예뻐요. 혹시 개발 선인장 꽃 보셨어요? 색깔도 너무 예쁘잖아요. 그렇죠? 자, 마지막에 얘는 이제 마지막에 꽃봉오리 나왔죠. 예, 얘도 있고 또 작은 애도 있어요. 자, 얘는 지금 사진은 행운목이에요. 저희 집에는 행운목이 두 그루가 있는데 벌써 두 그루 다 피었어요. 올해는 저희 집에 행운이 가득 들어올 것 같죠? 감사합니다.